아침에 일어난 지민은 무거운 마음을 안고 있었다. 이십오 세가 되었지만 여전히 어린 시절의 방에서 자고 있었고 벽에는 오래된 포스터의 흔적이 남아 있었다. 아침 식사는 어머니가 준비해 주셨고 인터넷 요금은 아버지가 내고 있었다. 심지어 담배도 마지막이라는 핑계를 대며 간청해야 했다. 아버지가 방에 들어오자 그는 항상처럼 노크 없이 들어왔다. 그의 표정은 굳어 있었고 두 팔은 가슴에 모아져 있었다. 지민은 바지를 입을 시간도 없이 놀라서 일어났다. 준비해, 아버지가 짧게 말했다. 내일 일하러 가야 해. 무슨 일? 지민은 하품을 하며 물었다. 내가 찾아놓은 일이다. 합성 섬유 공장이다. 아는 사람의 사장이다. 이미 다 결정됐다. 아버지는 더 이상 논쟁할 여지를 주지 않았다. 그는 한 번 결정을 내리면 끝까지 밀고 나가는 사람이었다. 저녁이 되자 지민은 근무 일정과 주소, 그리고 남자가 되어야 한다는 짧은 강의를 받았다. 새로운 일터의 첫날은 예상치 못한 경험이었다. 공장은 따뜻한 공기와 깨끗한 천의 향기로 맞아주었다. 더러운 곳도, 시끄러운 소음도, 무거운 기계도 없었다. 그냥 넓고 밝은 공간에서 여러 대의 기계 사이로 작업복을 입은 여성들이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다. 남자는 거의 보이지 않았다. 한 명의 노인 기술자만이 새내기를 돕고 있었다. 지민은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하며 주위를 둘러보던 중 자신을 부르는 자신감 있는 목소리를 들었다. 너, 새내기구나. 그는 돌아보았다. 그 앞에는 사십 대 정도로 보이는 튼튼한 여성, 짧은 머리를 한 그녀가 있었다. 그녀의 작업복은 가슴이 겨우 맞아떨어졌다. 그녀의 생기 있는 어두운 눈과 주위의 공기를 진동시키는 듯한 에너지가 느껴졌다. 네, 저는 지민입니다. 그는 손을 내밀며 대답했다. 안나야, 여기서 내가 주인이다. 그녀는 그의 손을 강하게 잡아주었다. 걱정하지 마. 일은 간단해. 중요한 건 방해받지 말고 말하는 걸 잘 들어야 해. 지민은 그녀의 눈을 보려고 애썼지만 시선은 아래로 흘러내렸다. 안나는 이를 눈치채고 미소를 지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를 공장 안으로 안내하며 물건들이 어디에 있는지, 기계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누가 무엇을 맡고 있는지를 설명해 주었다. 그녀의 목소리는 낮고 약간 거칠었으며 기억에 남는 목소리였다.
저기 마리나, 창고 관리자야. 안나가 먼 쪽 선반에 있는 통통한 여성을 가리켰다. 그녀와는 바로 친해지거나 바로 싸우게 될 거야. 중간은 없어. 마리나는 자신의 이름을 듣고 그쪽으로 다가왔다. 그녀는 자신감 있게 걸어오며 입가에 가벼운 미소를 띠고 있었다. 오, 신선한 피네. 그녀가 지민을 평가하는 듯한 눈빛으로 말했다. 우리가 너를 모든 것에 가르쳐 줄게. 그리고 너는 아직 젊어. 자, 새내기, 규칙을 아는가? 어떤 규칙이요? 지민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우리 모임에 술 없이 들어오면 안 돼. 마리나는 팔짱을 끼고 말했다. 그러니까 지갑을 준비해. 우리는 친하지만 전통은 소중해. 지민은 머리를 긁적였다. 돈이 많지 않았지만 거절하고 싶지는 않았다. 지금 이 게임에 참여하지 않으면 영원히 외부인으로 남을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 좋아요. 내일 가져올게요. 그는 동의했다. 잘했어. 마리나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러면 내일 근무 후에 우리 미니 연회를 열자. 너가 주인공이야. 그리고 우리에게 주의를 기울여. 여성들에게는 친절해야 해. 그런 걸 좋아해요. 지민은 대답했다. 다음 날, 지민은 두 병의 술과 간식이 담긴 봉지를 들고 공장에 갔다. 구석에 있는 오래된 테이블과 몇 개의 의자에서 간단한 잔치가 마련되었다. 여성들은 플라스틱 컵과 접시를 가져왔고 누군가는 집에서 만든 만두를 꺼냈다. 안나는 테이블의 맨 위에 앉아 있었고 마리나는 그 옆에 있었다. 나머지 여성들은 각자 자리를 잡았다. 지민은 맞은편에 앉았다. 그는 잔에 술을 따르며 마리나가 먼저 잔을 들었다. 신입을 위하여. 잘 적응하고 첫 주가 지나도 도망가지 않기를. 지민은 술잔을 들고 주변의 여성들과 함께 웃으며 분위기를 즐겼다. 그가 마신 소주는 강렬한 맛이었고 목구멍을 타고 내려가는 느낌이 따끔거렸다. 그는 얼굴을 찡그리지 않으려 애쓰며 안주를 한입 베어 물었다. 그래, 너 어디서 왔어? 한 여성이 물었다. 그녀는 작고 날렵한 체구에 항상 호기심 가득한 눈빛을 가진 루다였다.
아, 여기 가까운 곳이에요. 아버지가 이곳에 취직시켜 주셨어요. 지민이 솔직하게 대답했다. 아버지 덕분에 일하게 된 거구나, 마리나가 비웃으며 말했다. 그녀는 유머러스한 성격으로 지민에게 친근감을 느끼게 했다. 괜찮아, 그런 것도 나쁘지 않아. 그냥 일 잘하면 되지, 안나가 끼어들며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단호함이 느껴졌다. 지민은 안나가 결코 가볍게 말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다. 대화는 자연스럽게 이어졌다. 마리나는 남편이 낚시를 하러 자주 나가고 아들은 돈이 필요할 때만 연락한다고 이야기했다. 루다는 물가 상승에 대해 불평하며 어머니의 연금이 약값도 겨우 감당한다고 말했다. 다른 여성들도 각자의 이야기를 나누며 공감했다. 지민은 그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점점 이 그룹의 일원이 되어가는 느낌을 받았다. 안나, 너는 어때? 마리나가 물었다. 안나는 잔을 비우고 테이블에 내려놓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나는 그냥 혼자야. 딸은 결혼해서 다른 도시로 갔고 남편은 오래전에 이혼했어. 그녀의 목소리에는 피곤함이 묻어났다. 지민은 그녀의 말에서 슬픔이 느껴졌다. 혼자 사는 게 힘들지 않아요? 지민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안나가 그를 바라보며 눈을 가늘게 떴다. 너한테 무슨 상관이야, 새내기. 그냥 궁금해서요. 지민은 시선을 피하지 않았다. 힘들긴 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져. 안나가 짧게 대답했다. 마리나가 비웃으며 말했다. 안나, 너도 가끔은 누군가와 나가봐야 해. 너무 외로워. 어디 가겠어? 남자들은 다 결혼했거나 술만 마셔. 안나가 쓴웃음을 지었다. 여성들은 웃음을 터뜨렸지만 지민은 그녀의 말 속에 진정한 외로움이 숨겨져 있음을 느꼈다. 지민, 너는 여자친구가 있어? 마리나가 갑자기 물었다. 아니요, 아직 없어요. 지민이 고백했다. 뭐? 젊고 건강한 남자라니. 마리나가 놀란 표정을 지었다. 여자들이 안 끌리나? 끌리긴 하는데 아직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지민이 웃으며 대답했다. 여기 다 여성들인데 혹시 누군가를 눈여겨보는 건? 루다가 장난스럽게 물었다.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고 지민은 안나의 시선이 자신에게 집중된 것을 느꼈다.
그녀의 눈빛은 평가하는 듯 했지만 지민은 그 시선을 피하지 않았다. 그 순간 둘 사이에 묘한 이해가 흐르는 듯 했다. 모임은 한 시간 더 이어졌다. 그들은 일, 삼, 티비에서 방영되는 프로그램에 대해 이야기했다. 마리나는 농담을 던졌고 루다는 웃음이 터져나와 만두를 삼키다 기침을 하기도 했다. 안나는 조용히 듣고 가끔씩 의견을 덧붙였다. 모두가 자리를 뜨기 시작할 때 지민은 테이블을 정리하는 것을 도왔다. 안나가 남아 컵을 봉투에 담고 있었다. 조직해줘서 고마워, 그녀가 말했다. 별 말씀을요. 팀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지민이 어깨를 으쓱하며 대답했다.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안나가 미소 지었다. 십이월 삼십일일 공장은 분주했다. 모두가 연휴 전에 마지막 주문을 마치기 위해 서두르고 있었다. 지민은 솜을 옮기고 포장하는 일을 도우며 안나의 지시에 따라 바쁘게 움직였다. 안나는 명확하게 지시를 내리며 지민은 그녀의 리더십에 감명을 받았다. 지민은 공장에서의 마지막 근무를 마치고 동료들과 함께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 하루 종일 바쁘게 일했지만 그의 얼굴에는 피곤함이 가득했다. 대부분의 동료들은 가족이나 친구를 만나러 서둘러 떠났고 남은 사람은 지민과 안나, 마리나, 그리고 기술자 이곤이었다. 이곤은 오십 대 중반의 남성으로 이혼 후로는 누구와도 가까워지지 않는 우울한 표정의 소유자였다. 마리나는 그런 분위기를 깨고자 했다. 여러분, 새해가 다가오는데 한잔 할까요? 마리나가 제안했다. 안나는 자신의 작업복 위에 외투를 걸치며 말했다. 남편은 겨울 낚시를 나갔고 나는 혼자 집에 가기 싫어. 마리나는 손을 흔들며 대답했다. 그는 아침까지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나도 혼자 앉아있기는 싫어요. 그녀는 가방에서 두 병의 샴페인과 사탕 봉지를 꺼냈다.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곤, 너도 함께 할래? 이곤은 불만스러운 듯 중얼거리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은 공장 구석의 오래된 테이블에 자리를 잡았다. 지민은 잔을 가져오고 마리나는 샴페인을 따랐다. 안나는 팔꿈치를 테이블에 기대고 피곤함을 덜어내기 위해 손바닥으로 얼굴을 문질렀다. 무엇을 위해 마실까요? 지민이 물었다.
다음 해가 더 나아지길, 안나가 제안했다. 그리고 더 부유해지길, 마리나가 덧붙였다. 덜 외롭기를, 이곤이 조용히 말했다. 모두가 그를 놀라서 쳐다보았다. 이곤은 평소에 대화에 참여하지 않던 사람이었다. 마리나가 먼저 반응했다. 이곤, 오늘은 말이 많네. 하지만 맞는 말이야. 이곤은 단순히 고개를 끄덕이며 잔을 비웠다. 마리나는 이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서 손을 만지며 웃음을 터뜨렸다. 지민은 그녀가 이곤에게 관심을 보이는 것을 느꼈다. 이곤은 처음에는 짧게 대답했지만 점점 말이 줄어들더니 결국 고개를 테이블에 두고 잠이 들었다. 마리나는 실망한 듯 한숨을 내쉬었다. 요즘 남자들은 왜 이렇게 무관심할까? 혼자라고 불평하면서도 누군가 다가가면 무시해. 그녀는 문 쪽을 바라보며 그곳에 서 있는 젊은 경비원인 민재의 실루엣을 보았다. 우리 경비원은 어떻게 지내는지 한번 확인해볼까? 마리나가 일어나며 안나에게 윙크했다. 그가 혼자 있으니 심심할 거야. 가서 놀아줘. 안나가 웃으며 대답했다. 마리나는 떠나고 지민과 안나만 남았다. 이곤은 여전히 테이블에 머리를 대고 코를 골고 있었다. 공장 안은 조용해졌고 오직 환풍기의 소음과 가끔씩 들리는 외부의 소리만이 있었다. 지민은 안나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자신의 잔을 응시하며 깊은 생각에 잠겨 있었다. 지민, 더 따라줘. 안나가 갑자기 말했다. 그녀의 눈빛은 장난기 가득했다. 지민은 그녀의 잔과 자신의 잔을 채웠다. 조용히 마셨고 다시 한번 마셨다. 안나의 얼굴이 붉어지고 눈이 더욱 빛났다. 그녀는 의자에 기대어 상의를 약간 풀었다. 더워졌네, 그녀가 설명했다. 지민은 고개를 끄덕이며 시선을 피하려 했다. 하지만 안나는 그의 반응을 놓치지 않았다. 왜 그렇게 조용해? 그녀가 물었다. 내가 지루한가? 아니, 그런 건 아니야. 지민이 재빨리 대답했다. 그냥 생각하고 있었어. 여러 가지에 대해. 안나가 조용히 웃었다. 너는 아직 젊어서 그런 것에 대해 고민할 필요 없어. 그녀는 다시 샴페인을 따르려 했지만 지민이 그녀의 손목을 잡았다. 그만 마시는 게 좋지 않을까? 안나가 그의 손가락을 바라보며 그를 올려다보았다. 너를 걱정하고 있어? 그냥 내가 괜찮았으면 해. 그녀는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너는 좋은 사람이야, 지민.
남자들은 왜 이렇게? 안나는 지민의 눈을 바라보며 대답했다. 남자들은 다 똑같아. 잠만 자거나 자기 자신만 생각해. 그녀는 이곤을 가리키며 덧붙였다. 그는 지금 자고 있고 다른 남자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만 생각해. 여자는 모든 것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참아야 한다고 생각해. 하지만 나도 가끔은 자유롭고 싶어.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다. 지민은 그녀의 얼굴을 유심히 바라보았다. 안나는 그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그녀의 손이 그의 셔츠를 통해 느껴지는 무게는 강렬했다. 가끔은 누군가가 나를 바라봐 주었으면 해. 단순한 상사나 전 아내, 어머니가 아니라 그냥 한 여자로서. 그녀의 목소리는 거의 속삭임처럼 낮아졌다. 지민은 숨을 삼켰고 두 사람 사이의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았다. 나는 너를 보고 있어. 그가 말했다. 여자로서의 너를. 안나는 미소를 지었다. 그 미소에는 피로와 감사, 그리고 잊고 있던 감정이 되살아난 듯한 느낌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가까이 다가와 그의 옆에 섰다. 그녀의 허벅지가 그의 어깨에 거의 닿았다. 가자, 그녀가 말했다. 어디로? 창고로. 거기서는 조용하고 이곤이 깨어나도 듣지 못할 거야. 지민은 그녀의 손을 잡고 따라갔다. 그녀의 손가락은 따뜻하고 약간의 습기가 느껴졌다. 그녀는 자신감 있게 걸어갔고 샴페인의 영향이 느껴졌다. 창고는 주 작업장 뒤에 있는 작은 방이었다. 선반에는 천과 상자, 도구들이 쌓여 있었고 먼지와 화학물질이 냄새가 났다. 안나는 문을 닫고 그를 바라보았다. 희미한 조명의 아래에서 그녀의 얼굴은 더욱 젊어 보였다. 그녀는 아래에서 위를 바라보았다. 너, 무서워? 그녀가 물었다. 무엇이? 모든 것. 안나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나도 무서워. 하지만 이제는 두려워하는 게 지겹다. 그녀는 한 걸음 더 다가왔다. 그녀의 가슴이 그의 가슴에 거의 닿을 듯했다. 지민은 그녀의 숨결과 향수를 느꼈다. 지민은 몸을 앞으로 기울여 그녀의 목에 입술을 대었다. 안나는 숨을 쉬며 그의 셔츠를 움켜잡았다.
그는 그녀의 반응을 살피며 천천히 조심스럽게 입맞춤을 했다. 그녀는 머리를 뒤로 젖히며 그의 입술에 목을 내주었다. 지민, 그녀가 속삭였다. 멈추지 마. 그의 손은 그녀의 몸을 더 느끼기 위해 올라갔다. 안나는 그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갔다. 창고는 비좁았지만 그들에게는 상관없었다. 천롤들이 그들의 지지대가 되었고 선반이 스크래치 소리를 내며 흔들렸다. 안나는 그의 셔츠를 벗기기 시작했다. 그녀의 손가락은 떨리고 있었다. 지민은 그녀의 블라우스 단추를 풀며 그가 오랫동안 보아왔지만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것을 드러냈다. 그녀는 강한 여성이었지만 그 순간에는 놀랍도록 연약해 보였다. 시간이 멈춘 듯 했다. 그들 사이에는 오직 서로의 숨소리와 움직임, 서로에 대한 갈망만이 존재했다. 모든 것이 끝난 후 안나는 그의 가슴에 기대어 있었다. 그녀의 머리카락이 그의 턱을 간지럽혔다. 그들은 아무 말 없이 서로를 안고 있었다. 안나는 몸을 돌려 옷을 고쳐 입고 그를 바라보았다. 고마워. 뭐에 대해? 나를 보고 두려워하지 않고 다가와줘서. 그들은 창고를 나와 각자의 길로 돌아갔다. 이고는 여전히 잠들어 있었고 마리나는 보이지 않았다. 아마도 막심과 함께 있었던 것 같다. 안나는 자신의 물건을 챙기고 지민에게 고개를 끄덕이며 먼저 나갔다. 지민은 혼자 남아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그는 이것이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았다. 창고 안에는 그녀가 이끌었던 그곳, 천롤 사이에 오래된 매트리스가 놓여 있었다. 아마도 누군가가 점심시간에 쉬기 위해 가져다 놓은 것이었다. 매트리스는 깨끗한 시트로 덮여 있었고 약간 주름이 잡혀 있었지만 꽤 괜찮았다. 안나는 임시로 만들어진 침대 위에서 멈춰섰다. 그녀는 조용히 웃으며 말했다. 보세요. 운명이 우리를 도와주고 있어요. 우리 제품의 품질을 직접 확인해 봐야겠네요. 지민은 그녀의 말이 무슨 뜻인지 바로 이해하지 못했다. 안나는 그를 바라보며 눈빛에 불꽃이 반짝였다. 좋은 일꾼은 자신이 만드는 것의 품질을 직접 확인해야 한다는 거 아시죠? 그가 대답할 틈도 없이 안나는 한 걸음 다가와 그의 셔츠 칼라를 잡아당겼다. 그녀의 입술이 그의 입술에 닿았다. 부드럽고 강렬한 키스였다. 샴페인의 달콤한 맛과 함께 지민은 그 순간의 감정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다.
아마도 결단력, 아마도 절망감, 아니면 단순한 욕망일지도 모른다. 지민은 그녀의 허리를 감싸 안고 그녀를 가까이 끌어당겼다. 안나는 그의 반응에 미소 지으며 그의 등을 따라 손을 올렸다. 그들이 창고를 나와 작업장으로 돌아갈 때 이곤은 이미 깨어나 앉아 얼굴을 손으로 문지르고 있었다. 그 옆에는 마리나가 귤 봉지를 들고 서 있었다. 아마도 막심에게서 돌아온 것 같았다. 오, 드디어 나타났네요. 마리나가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그들을 바라보며 말했다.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요? 안나는 태연하게 미소 지었다. 환기 중이었어요. 환기 중? 마리나가 눈을 가늘게 뜨며 물었다. 안나, 너 입술에 립스틱이 묻었어. 안나는 조용히 손수건을 꺼내어 입술을 닦았다. 알려줘서 고마워. 마리나는 킥킥 웃었지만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이곤은 여전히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그들을 바라보았다. 귤이나 먹자. 마리나가 테이블에 귤을 쏟으며 말했다. 새해니까. 모두 자리에 앉아 귤을 까기 시작했다. 안나는 지민 옆에 앉았고 두 사람의 다리가 테이블 아래에서 살짝 닿았다. 마리나는 막심이 꽤 괜찮은 대화 상대였고 심지어 그의 플라스크에서 코냑을 나누어 마셨다고 이야기했다. 이곤은 아무 말 없이 귤을 씹으며 생각에 잠겼다. 지민은 안나를 바라보았다. 그녀가 그의 시선을 느끼고 미소를 지었다. 그들 사이에는 창고에서 있었던 일의 여운이 남아 있었다. 공기 중에 그 감정이 맴돌았고 우연한 접촉과 시선에서 그 긴장감이 느껴졌다. 테이블이 정리되고 귤 껍질이 버려진 후 모두가 자리를 정리하기 시작했다. 이곤이 먼저 일어나 택시를 부른다고 중얼거리며 나갔다. 마리나는 잠시 더 남아 안나와 지민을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좋아요, 젊은이들, 저는 가볼게요. 마리나가 마침내 말했다. 남편이 낚시를 가서 집이 비어 있어서 싫어요. 그녀가 떠나고 두 사람은 다시 혼자 남았다. 저도 가야 해요. 안나가 자신의 가방을 챙기며 말했다. 내가 데려다 줄게. 지민이 제안했다. 차까지 가는 길은 내가 알아서 할게요. 그녀는 미소를 지었지만 고개를 저었다. 그녀는 그에게 다가가 발끝으로 서서 그의 뺨에 가볍게 입맞춤을 했다. 좋은 저녁이었어요. 밤이죠. 지민이 수정했다. 이미 밤이에요. 좋은 밤이에요. 안나가 동의하며 말했다.
그녀가 떠나고 지민은 빈 작업장에 홀로 남았다. 그는 기계들 사이를 걸으며 모든 일을 되새겼다. 그녀의 손길, 향수의 냄새, 그녀의 입술의 맛이 여전히 그의 몸에 남아 있었다. 그는 오래된 속담을 떠올렸다. 새해를 어떻게 맞이하느냐에 따라 그 해가 결정된다. 솔직히 그는 만약 올해가 이렇게 계속된다면 전혀 나쁘지 않을 것 같았다. 지민은 작업장을 닫고 밖으로 나갔다. 밤은 차가웠고 하늘은 맑았다. 멀리서 가끔 터지는 폭죽 소리가 들렸다. 그는 별을 바라보며 담배를 피우고 자신에게 미소 지었다. 이번 새해는 분명 오래 기억될 것이다. 안나는 작업장을 나서며 지민의 손을 살짝 잡았다. 그 순간 두 사람의 시선이 교차하며 긴장감이 감돌았다. 안나는 그의 눈빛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읽을 수 있었다. 지민, 오늘 밤 정말 특별했어요. 그녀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지민이 대답하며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이렇게 갑자기 다가오니까 조금 놀랐어. 안나는 그의 반응에 살짝 웃으며 놀라운 일은 종종 갑자기 일어나죠. 라고 말했다. 우리는 항상 계획할 수는 없잖아요. 그들은 길을 따라 걸으며 서로의 존재를 느꼈다. 차가운 공기가 두 사람의 얼굴을 스쳤지만 그들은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더욱 가까워졌다. 지민은 안나의 손을 더 강하게 잡았다. 어디로 가고 싶어? 그가 물었다. 그냥 집으로 가는 길이 좋아요. 안나가 대답했다. 하지만 이 순간이 계속되면 좋겠어요. 지민은 그녀의 말을 듣고 마음이 따뜻해졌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을까? 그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물론이죠. 안나가 대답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다음에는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눠요. 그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잠시 멈췄다. 지민은 안나의 미소가 얼마나 매력적인지 깨달았다. 그럼 다음 주에 만날까? 그가 제안했다. 좋아요. 다음 주에. 안나가 대답하며 다시 손을 잡았다. 그들은 다시 걷기 시작했다. 거리의 불빛이 그들의 얼굴을 비추며 서로의 감정을 더욱 깊게 만들어 주었다.
안나의 집이 가까워지자 지민은 마음이 조금 무거워졌다. 여기서 헤어져야 하네, 그가 말했다. 응, 하지만 내일도 연락할게, 안나가 말했다. 우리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지민은 그녀의 손을 놓지 않으려 애썼다. 안나, 오늘 밤 정말 고마웠어. 너와 함께한 시간이 나에게 큰 의미였어. 나도 그래, 지민. 안나가 대답하며 그의 손을 한 번 더 꼭 잡았다. 이제 가야 할 시간인 것 같아. 그녀는 발끝으로 서서 지민의 뺨에 가볍게 입맞춤을 했다. 안녕, 지민. 좋은 꿈 꿔요. 안녕, 안나. 너도 좋은 꿈 꿔. 지민이 대답하며 그녀를 바라보았다. 안나는 집으로 들어가고 지민은 그 자리에 서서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그가 돌아서기 전 안나가 창문으로 고개를 내밀고 미소를 지었다. 지민은 그 미소를 잊지 않기로 결심하며 다시 한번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별들이 반짝이고 그가 느낀 감정이 더욱 깊어졌다. 지민은 집으로 돌아가며 마음속에 안나와의 순간들을 되새겼다. 그날의 기억이 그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주었다. 새로운 시작이 그를 기다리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채널을 구독하세요. 더 많은 흥